금융당국이 가계부채를 점검하는 회의를 열었습니다. 당초 올해까지 시행한 뒤 사라질 예정이었던 역전세 반환대출 규제 완화 조치를 내년 말까지 1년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문기혁 기자입니다.
역전세로 세입자의 전세금 반환에 어려움을 겪는 집주인을 위한 역전세 반환대출. 전세보증금을 반환해야 하는 집주인은 다음에 들어올 세입자에 대한 보호 조치를 조건으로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SR 40% 대신 총부채 상환 비율 DTI 60%를 적용받게 됩니다. 모든 대출의 원리금을 따지는 DSR 대신 주택담보대출의 원리금을 제외한 나머지 대출은 이자만 따지는 DTI를 적용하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대출 규제가 완화되는 셈입니다. 금융위원회는 가계부채 점검 회의를 열고 올해 말 일몰 예정이었던 역전세 반환대출 규제 완화 조치를 내년 말까지 1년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지방과 비아파트를 중심으로 역전세 상황이 지속될 가능성이 커 세입자의 주거 안정을 보호하겠다는 취지입니다. 개인임대 매매 사업자의 역전세 반환대출 규제 완화 조치 또한 내년 말까지 연장됩니다. 임대업 이자 상환 비율 RTI가 1.25배 대신 1.0배로 완화되는 겁니다. 한편 지난달 전 금융권 가계대출은 5조 1천억 원 증가했는데 전달 6조 5천억 원보다 증가폭이 축소됐습니다. 금융당국은 은행권 가계대출 관리 강화와 부동산 상승세 둔화로 가계대출 증가폭이 감소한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다만 금리 인하 추세 등을 감안해 가계부채 추이를 면밀하게 모니터링하기로 했습니다. KTV 문기혁입니다.